투모로우바이투게더 연준님의 퍼스널 컬러 재분석 영상입니다. 다른 색상보다는 좋은 영향을 못 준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모먼트지만 <laughs> 제가 이것을 인정하기까지 하루가 꼬박 걸렸습니다. 그래서 warm cool 상관없이 vivid 제외합니다. 왜냐면 왜 재분석을 하냐면 제가 커뮤니티 게시글에도 올렸는데 처음에 제가 연준님 퍼스널 컬러를 겨울 cool bright로 궁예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연준님의 퍼스널 컬러가 아니라 알고 보니까 그냥 제가 좋아하는 모먼트의 퍼스널 컬러더라고요. 왜냐면 연준님께서 이런 갈색 머리일 때 피부빛이 구릿빛으로 변하는 반면에 이런 푸른빛 돌거나 쨍한 원색을 입거나 아니면 이렇게 흰색과 검은색의 극대비, 노란색과 파란색의 채도 대비, 이런 명도와 채도 간의 극적인 대비에서 피부빛이 굉장히 하얘지세요. 실제로 피부빛이 되게 하얗죠? 근데 이쪽으로 가면 구릿빛 피부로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피부빛이 몇 단계 훌쩍 뛰어넘어서 하얘지는 걸 보고 아, 이게 퍼스널 컬러가 맞구나. 내가 좋아하는 모먼트가 퍼스널 컬러구나 라고 생각을 했던 건데 아니더라고요. 그게 아니라 그냥 퍼스널 컬러까지는 아닌데 제가 좋아하는 모먼트였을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시 재분석을 하게 되었고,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다 빼서 결론을 도출하게 됐는데요. 제가 도출한 결론은 일단 웜톤인데 중명도의 <laughs> 뮤트톤을 가진 퍼스널 컬러가 아닐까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제가 본 적은 없지만 이제 하나씩 빼보니까 아, 요 정도가 퍼스널 컬러일 것 같다 싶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궁예가 아닌 예측 영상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기 범위의 착장을 한번 보고 싶어요. 그래서 왜 이렇게 결론이 도출이 됐는지 하나씩 사진으로 확인을 해볼 건데, 일단 고명도 라인부터 보시죠. 연주님이 고명도 라인이 아닌 이유는 왜 고명도 라인이 아니냐면 여기 요 범주 밝은 색상들이 많이 분포되어 있죠? 보시다시피 지금 이 사진들만 봐도 좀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좀 뭔가 기존에 연주님께서 갖고 계시는 이목구에 비해서 좀 뭔가 좀 퍼져 있는 느낌이 오지 않나요? 이게 어떤 원리냐면 이렇게 똑같은 사각형이 있는데 하나는 흰색, 하나는 검은색으로 만들었을 때 분명 똑같은 사각형이었는데 검은색이 더 수축돼 보이고 흰색이 더 팽창되어 보이죠. 이러한 원리로 연주님께서 이제 입고 계시는 이런 흰색 착장들, 이런 흰색까지는 아니어도 고명도 범위의 색상들, 이 브라이트 톤도 이제 채도가 높은 쪽에 좀 중명도 가까이에 있어도 이제 중명도 이상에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흰기가 돌아요. 근데 이 작은 흰기에도 지금 연주님의 얼굴에도 흰기가 같이 뜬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이 밖에 있는 고명도 라인을 제외하고서도. 그래서 연주님께서는 이제 고명도 범위의 착장을 입으셨을 때 얼굴에 같이 흰기가 올라오시는 것 같아서 일단 퍼스널 컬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제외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퍼스널 컬러는 아니어도 이렇게 흰색 착장이 주는 영향이 연주님께 되게 좋게 비춰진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제 얼굴이 동글동글하게 생기셔가지고 이제 얼굴이 많이 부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도 그 동글동글한 아가아가함을 더 부각시켜주는 게 이런 고명도 라인의 색상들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굉장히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이렇게 고명도 라인이 왜 아닌지 알아봤고요.
그러면 고명도가 아니라면 중명도 포함한 이 아래 범주에 연주님께서 어울리는 색상이 있을 거라는 건데 어디부터 봐야 되나? 일단 저명도 라인부터 보겠습니다. 왜 저명도가 왜 안 돼? 퍼컬이 아닌지 알아보겠습니다. 연주님 이 속한 그룹인 투바투가 아직 좀 신인이어가지고 기사 사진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많이 가져오진 못했는데 일단 요 안에서 추측을 해보자면 이 사진만 보면, 요 사진만 봤을 때는 이런 저명도 라인에 속해 있는 이러한 밝기가, 어두움이 좀 괜찮게 어울린다고 생각이 드는데 플래시가 없을 때를 보면은 이 어두운 밝기로 인해서 이목구비도 같이 또렷해지는 것도 있지만 좀 필요 이상으로 어두움이 깔린다고 느꼈거든요. 보시면 여기 밑에 좀 눈 밑에 그림자나 이렇게 살짝살짝 있는, 그러니까 살짝 얼굴에 살짝살짝 드리워질 수 있는 그림자 같은 거 있잖아요. 어두움 같은 게 좀 필요 이상으로 부각이 된다고 느껴져서 그래서 뭔가 저명도가 막 착 붙인 느낌은 못 받았어요. 마찬가지로 블랙은 그냥 아예 이 검은 기운이 좀 잡아먹는 느낌이고, 여기 보시면 이게 플래시가 똑같이 비춰져 있는데도 여기 얼굴 광대 아랫부분이랑 광대 윗부분 네, 밝기 차이가 좀 심하다고 느꼈어요. 좀 본래 피부색에 자연스럽게 어두움이 깔리지 못하고 그냥 검은 기운만 보이는 느낌이라, 그래서 화이트와 마찬가지로 블랙까지도 제외를 해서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푸른빛이 돌기 시작하면 얼굴빛에 좀 좋은 영향을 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웜, 쿨 상관없이 좀 얼굴빛을 일정하게 만드는 게 이제 연주님께 가장 잘 어울리는 색상이 푸른빛인 것 같아서 근데 푸른 머리색을 굉장히 많이 하셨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착각했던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좀 잘 어울리다 보니까. 그래서 일단 저명도도 제외를 합시다. 그러면 이제 남은 게 딱 중명도 범위인데요. 일단 제가 예전에 퍼스널 컬러라고 이제 공예를 했었던 이런 비비드 톤 보시면 정말 진짜 제가 덕후의 마음을 버리고 정말 말씀을 드리면 솔직히 연주님의 얼굴보다 색상이 먼저 눈에 띕니다. 이 소리는 이제 얼굴에 시선이 먼저 가는 게 아니라 색상의 채도가 더 눈에 띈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비비드 톤이 연주님의 피부색과 안색과 이목구비에 이제 다른 색상보다는 좋은 영향을 못 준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모먼트지만 <laughs> 제가 이것을 인정하기까지 하루가 꼬박 걸렸습니다. 그래서 웜 쿨 상관없이 비비드 제외합니다. 너무 슬프다. 저 진짜 좋아하거든요. 비비드 톤, 브라이트 톤, 겨울, 미지근 겨울 cool, vivid, bright moment에 제가 입덕했었기 때문에 네, 사설은 여기까지 하고. 아무튼 그렇게 제외하고 남은 건 이제 비비드 톤을 제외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색상의 스트롱, 그리고 회기가 도는 뮤트톤입니다. 제가 이제 연주님 스트롱 의상을 입은 걸 많이 못 봤어요. 많이 못 봤는데 그냥 채도가 좀 쨍한 것보다는 좀 덜한 게 얼굴에 시선 집중이 객관적으로 봤을 때 잘 되는 것 같아서 일단 스트롱도 임의적으로 뺐습니다. 본 적은 없지만 임의적으로 뺐고, 왜 안 나와? 그러면 남은 게 이제 이 뮤트톤이에요. 중명도의 뮤트톤인데 이것도 못 봤어요, <laughs> 제가. 이것도 못 봤는데 중명도가 확실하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보시면 여기 의상에 베이스색이 정말 딱 중명도거든요. 중명도인데 요 거뭇거뭇한 거 있잖아요. 이 좀 더 진한 이 검은 색상의 명도, 밝기는 뭔가 조금 아까와 마찬가지로 요런 명도잖아요. 이런 저명도 라인 느낌인데 이것처럼 조금 더 얼굴빛의 어두움을 부각시킬 것 같아서 요거를 제외하고 이 베이스 색상을 중심으로 이제 안색을 집중해서 봤을 때 저는 진짜 너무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요 정도의 명도가 안색에 영향을 줬을 때 그냥 딱 필요한 이목구비 부각만 시키는 느낌이었어요. 자질구레하게 요런 코의 옆주름, 이런 옆에 입 옆주, 뭐라고 해야 돼? 입 옆에 그 패인 면적? 요런 거를 이제 아까는 좀 그런 게 좀 잘 부각이 됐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물론 웃어서 그러신 것도 있지만 이 어두움이 좀 더 많이 부각시키는 느낌이었다면 얘는 그런 게 좀 덜한 느낌이었거든요. 있기는 해도 뭔가 안색이 전체적으로 일정하게 되도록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아가지고 딱 보자마자 중명도다. 아, 중명도다. <laughs> 중명도에서 노는 퍼컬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 보시면 이제 미지근 걸친 웜으로 예측을 해놨거든요. 그 이유가 같은 날 사진인데 제 카메라 렌즈가 달라서 그런 건지 이쪽은 쿨감으로 찍혔고 이쪽은 따뜻한 기운으로 찍혔어요. 근데 딱 봐도 이쪽이 훨씬 안색이 일정하고 자연스럽죠. 안색의 변화가 진짜 여태까지 본 것 중에서 제일 없어요. 정말 일정해서. 반대로 쿨감 쪽은 일단 명도가 받쳐주니까 괜찮긴 한데 뭔가 이제 피부빛의 온도와 이 옷 착장에 의해 같이 끌어올려진 이 쿨감의 어두움이 좀 따뜻한 피부와 잘 안 맞는다고 느껴가지고 그래서 아, 웜톤인 것 같다 라고 추측을 했습니다. 제가 예전에 궁예했던 거랑 완전 반대죠. 진짜 덕후렌즈가 지대로 씌어가지고 근데 사실 아직도 있어요. 그래서 분석하기 너무 힘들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연준님이 이렇게 극warm 제외하고 그냥 쿨감이랑 극cool 제외하고, 이제 여기 기사 사진에는 많이 없는데, 아, 있는데 내가 못 가져왔다. 극cool에서 되게 많이 질리시고 그냥 쿨감도 좀 질리시는 것 같더라고요, 춥게. 그리고 극warm은 그냥 이거는 제 추측인데, 이 사진 보시면 플래시 정도의 차이라고 느껴지잖아요. 여러분 이거 까시면 안 돼요. 맥키퍼 이거 삭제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아무튼 이게 똑같은 브라이트 톤이지만 사진 종류, 카메라 종류 때문인 건지 이쪽 브라이트 톤은 좀 살짝 쿨감? 얘보단 비교적 쿨감으로 찍혔고요. 얘가 진짜 웜 기운으로 찍혔거든요. 근데 어차피 주황색이라는 색상 자체가 이제 되게 따뜻한 기운을 가지고 있는 색상이라 채도가 좀 있어도 크게 막 엄청난 영향을 준다고는 생각을 안 했는데, 이쪽 보니까 뭐라 해야 되지? 필요 이상으로 좀 올라오는 것 같더라고요. 노란 기운이 좀 적당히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왠지 이제 극 웜의 모먼트는 없지만 여기에서 더 주황색이 올라온다면, 그러니까 이게 좀 빨간색 쪽에 가까운 주황색이잖아요. 근데 진짜 더 주황색으로 간다면 안색에 좋은 영향을 왠지 주지 못할 것 같다 라는 이런 비교적인 생각으로 추측을 해서 웜톤 중에서도 이제 극warm 쪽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 추측은 이렇게 웜톤이긴 한데 좀 미지근까지 소화하는 웜톤 요 정도인데 여기까지 나름 봐줄만한 웜톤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결과가 이건데요. 제가 궁예까지라고는 말 못하겠는 게 사진이 너무 없어요. 자료가 너무 없어가지고 진짜 네 <laughs> 진짜 그냥 예측 영상입니다. 연주님의 퍼스널 컬러가 여기다 라고 말할 만한 증거는 없는데 그냥 다른 모먼트들 다 제외하고 좀 여기와 가까운 모먼트들로 추측을 해보니까 아, 미지근 웜 중명도일 것 같다. 미지근 웜 뮤트톤. 근데 봄이랑 가을을 설명드릴 수가 없는 이유가 자료가 없어서 봄인지 가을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착장 일단 입은 걸 봐야지 알 수 있을 텐데, 근데 사실 색체계가 봄, 여름, 가을, 겨울 상관이 없거든요. 그냥 사람들 구분하기 편하라고 이제 좀 분류를 해놓은 거지, 사계절로. 사실 상관이 없습니다. 시원하시진 않겠지만 나중에 연주님 기사사진, 자료가 더 많이 쌓인다면 다시 들고 와서 이제 구체적으로 더 세부적으로 그때는 예측이 아니라 궁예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의 덕후렌즈는 평생 빠지지 않을 겁니다. 안녕히 계세요.